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내일까지만 근무를 하면, 물론 또 내일 쉬는 회사도 많이 있겠지만, 내일까지만 근무하면, 예, 또 메리메리 설날입니다, 여러분. 자, 좀 힘들고 좀 지루한 구간이긴 하지만, 또 갈 때 되면 여러분 훅 갑니다. 갈 때 되면 훅 가니까 여러분 요 구간, 좀 지루한 구간, 저하고 같이 그냥 조금 어째 좀 힘을 내시면서, 예, 인내를 하면서 잘 좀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재미있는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나온 소식이고요. 자, TSMC 3나노 파운드리 애플이 독점 가능성, 삼성전자 고객사 선점할 기회. 예, 우리가 딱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TSMC 3나노 파운드리를 애플이 독점을 해버리면 그 외에 우리 3나노 나도 하고 싶은데 하는 고객들이 어디로 올 수 있다? 예, 삼성전자로 올 수 있다. 삼성전자가 3나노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왜? 어떤 내용으로 기회가 구체적으로 생기는지 그 소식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SMC가 작년 말이죠. 작년 말에 양산을 시작한 3나노 반도체 파운드리 이 초기 공정을 N3라 그래요. 이 초기 공정을 핵심 고객사인 애플에게 사실상 독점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애플 외에 고객사의 반도체 위탁 생산은 TSMC가 향후 도입하는 3나노 2세대의 공정을 활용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삼성전자가 3나노 고객사 기반을 선점할 기회가 열리고 있다. 요 소식인데요. 지금 18일 반도체 전문 매체 언앤드테크에 따르면 현재 TSMC의 3나노 반도체 생산 능력은 상당히 제한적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TSMC는 작년 말 3나노 파운드리 공정을 성공적으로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칭입니다. 자칭 성공적으로 도입했다고 밝혔는데, 그렇지만 이 올해 3분기 이전까지는 3나노 반도체 위탁 생산 실적이 매출에 거의 반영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그래서 외신에 의하면 이 업계 전문가들은 TSMC의 3나노 초기 공정을 애플에서 사실상 또는 완전히 독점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거의 예측을 할 것이라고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애플이 3나노 파운드리 공정의 높은 단가에도 경쟁사보다 먼저 해당 기술을 반도체에 활용하기 위해서 TSMC와 적극적인 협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물론 지금 애플이 적극적으로 또 손을 내밀고 있다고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TSMC의 반도체 생산 능력을 고려한다면, 자, 이게 중요하죠. 애플이 이렇게 우리 같이 가자, 우리하고만 같이 가자, 알겠지? 막 뒤에서 막 달러 막 보여주면서 막 달러 막 시달리고 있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TSMC가 생산 능력이 3나노 초기 공정에서 생산 능력이 많으면 상관이 없는데 딱 그 생산 능력 수준이 애플의 아이폰용 지금 프로세서 등 상당한 수준의 물량이 필요한 분야에도 활용하기 어려울 정도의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애플만 해도, 애플 일부 공정만 해도 지금 상당히 빡빡하다. 그래서 외신은 애플이 이 데이터 서버 등에 활용되는 이 고성능 컴퓨터용 반도체에 TSMC의 3나노 공정을 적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결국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의 어떤 3나노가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미미하다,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SMC가 본격적으로 3나노 파운드리 공정의 고객사 기반 확대를 추진하는 시기는 3나노 2세대 기술에 해당하는 N3E 공정이 있습니다. 이 공정을 도입한 이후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3나노 2세대 공정은 TSMC가 올해 하반기 양산을 목표로 둔 기술입니다. 참고로. 그래서 반도체 생산 투자도 3나노 초기 공정보다 2세대 공정에 더 비중을 두고 지금 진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외신에서는 TSMC의 파운드리 고객사들도 대부분 이 3나노 2세대 공정 도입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해당 기술이 이 초기 공정보다 성능, 그 다음에 전력 효율 등 측면에서 상당한 우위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TSMC의 발표 자료 등을 종합하면 이 3나노 초기 공정은 기존 주력 공정이던 5나노 미세 공정 대비 반도체 연산 능력을 약 10에서 15%, 전력 효율은 25에서 30% 정도 개선하는 것 효과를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3나노 초기 공정이고요. 자, 3나노 2세대 공정은 연산 능력이 5나노 대비 이론상이긴 합니다. 예, 18%. 그 다음 3나노 초기 공정은 15%. 자, 3나노 2세대 공정의 전력 효율은 34% 정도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인텔, 뭐 AMD, 뭐 퀄컴, 뭐 미디어텍, 뭐 브로드컴까지 이 여러 시스템 반도체 기업이 지금 TSMC의 3나노 2세대 공정에 현재 아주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금 3나노 2세대 공정 생산 라인 구축이 생각보다 구축은 물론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이게 공정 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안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지금 업계에서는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올 하반기에 2세대 gate all around로 이렇게 안전하게만 잘 넘어간다면 여기에서 좋은 터닝 포인트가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외신에서는 예상대로라면 TSMC가 이 파운드리 최대 경쟁사인 삼성전자와 고객사 수주 경쟁을 본격적으로 벌이는 시기도 이 올해 하반기 또는 내년 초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TSMC보다 반년 정도 앞선 2022년 6월부터 3나노 반도체 양산을 시작을 했고 꾸준한 생산 능력 투자를 벌이면서 지금 고객사 기반을 넓히는데 상당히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TSMC가 애플 이외에 어떤 고객사 반도체를 생산하는 시기가 올해 하반기로 예상보다 늦어지고 또 더 늦어진다면 삼성전자가 이번에야말로 시장 선점 효과를 앞세워 고객사 기반을 넓힐 수 있는 그런 저는 계기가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TSMC가 3나노 공정을 N3, N3E, 그거 말고도 N3P 뭐 이렇게 해가지고 5개 공정으로 지금 나누어서 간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제일 첫 번째 공정도 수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상황이 어려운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올 연말하고 내년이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TSMC하고의 경쟁에서 약간 의미 있는 그런 연말과 내년 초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당히 응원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 애플은 그렇다 치고 만약에 AMD라든지 뭐 엔비디아 이렇게 삼성전자 3나노 2세대의 이런 대형 고객사를 수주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삼성전자의 지금까지의 PBR의 고점 2배, PER의 고점 20배, 요거는 제가 생각할 때 깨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